보시면은 17가지 대리 질문이 있습니다. 이걸 보시고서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더 키울게요, 이거.
입양을 보낸 사람은 출산수당 회수되는지요? 아무 상관없어요. 애기 낳아서 출산수당을 받고 애를 어디다 보내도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애기를 죽이지만 않으면 돼. 맞아요. 애를 병원에 가서 뗄 필요가 없어. 뗄 바에는 애를 낳고 출산수당 받고 기록은 안 남아. 알겠죠? 애를 낳은 확인서만 병원에 있으면 5천만 원이 나오니까 애를 살려주라 이 말이에요. 알겠죠? 지금 중국이 15억, 인도가 12억, 인구 많죠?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인구가 5천만이니까 상당히 적어요. 일본이 인구가 미국이 3억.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가 너무 작아. 입양을 보낸 사람은 출산수당 회수 안 됩니다. 누구든지 애를 뱉다. 병원에 가서 떼지 말고 몇 달만 고생하다가 애 낳아버리면 애는 보호하는 데서 가져가서 입양 절차를 밟지만 5천만 원은 나와. 알겠죠? 그러니까 유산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죠? 입양한 사람은 출산수당을 받을 수 있는 건지요? 입양한 사람은 출산수당하고 관계가 없어요. 알겠죠? 그러면 이상한 사람들이 애를 입양해가지고 버리는 수가 있어. 무슨 말인지 그걸 막아야 돼. 에? 입양하는 사람은 환경이 출산수당 정도를 노릴 정도 돼서는 입양을 하면 안 되게 돼 있어. 다 가정환경이, 입양하는 사람은 가정환경이 좀 괜찮은 사람들이 해요. 돈을 노리질 않아. 그러니까 입양하는 사람은 출산수당 못 받아요. 육아주부수당은 받을 수 있습니다. 육아주부수당을 주죠. 내가. 육아주부수당은 직장 안 다니는 대신에 내가 줘요. 그거 주게 되고, 불임인 사람은 출산수당, 전업주부수당 어떻게 되는 건지요. 불임인 사람은 받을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병원에 가서 노력해서 임신시키는 거 있죠? 어? 인공수정. 그러면 그건 출산수당이 나오지. 그 다음에 미혼모의 경우는 어떻게 책정돼요? 똑같아. 5천만 원. 미혼모는 애 낳아서 줘버려도 5천만 원 받아요. 그러니까 미혼모가 애기를 화장실 가서 애를 낳아서 버리고 이럴 필요가 있나? 없습니다. 가져가면 5천만 원인데. 가족한테 안 알려줘. 가족한테 비밀로 해줘. 어디에도 비밀 보장. 신문에도 안 나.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런데 뭐 애를 뭐 학생이 낳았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이제 비밀을 국가가 보장해주고 돈 주고 없는 걸 해줘. 그러니까 출산수당 받을 수 있죠? 연애수당은 몇 살부터 몇 살까지 나오는지요? 연애수당은 20살부터 해당돼요. 20살부터 결혼할 때까지 50살까지도 안 했으면 연애수당이 나와. <laughs> 60살까지 안 해서도 연애수당 받을 수 있어. 알겠죠? 연애수당은 나이 제한이 있다 없다? 없어. 결혼 못했으면 연애수당 해당이 되는 거야. <laughs> 재밌죠? 연애수당은 간혼상제로 볼 수 있는지요? 연애수당은 간혼상제, 예비 간혼상제야. 연애수당을 줘야 결혼할 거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서 연애수당은 간혼상제로 볼 수 있다. 또 이혼하면 다시 연애수당 받는 건지요? 이혼해가지고 다시 결혼하는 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연애수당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이혼하면은 다시 연애수당 받는지, 이혼해서 다시 재혼하고 싶다. 그럴 때는 연애수당에 신청하면 연애수당을 주도록 할게요. 알겠죠? 이혼한 사람도 너무 많으면은 결혼을 못하면 큰일이잖아. 그러니까 이혼한 사람들의 그 연애수당도 주도록 조치를 할게요. 그 얼마 안 되니까. 자, 이혼한 사람도 연애수당 주는 게 좋다. 안 주는 게 좋다. 비슷한데. 이혼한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혼한 사람도 연애수당을 주는 게 좋겠다. 참전용사 자손이 양자일 경우 양자도 해당됩니다. 참전용사의 자녀가 양자일 경우에도 아버지의 그 돈을 받을 수 있어요. 그것도 직계 비속이 되니까. 그 다음에 참전용사가 사망한 상태의 자손이 여럿일 경우 분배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요? 똑같이 분배됩니다. 형제가 5명이면 똑같이 아들이나 딸이나 맏이나 막내나 같아요. 징백 주택지원금은 대출인데 10년 전 결혼자가 소급이 되는 건지요. 요거는 주택지원금 2억은 대출이라도 무이자입니다. 괜찮죠? 무이자 대출이고 소급 10년 전 결혼자까지 소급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10년 전 결혼한 사람도 해당이 됩니다. 2억 융자를 주게 돼요. 알았죠? 그 내가 되는 게 굉장히 유리한 점이 많아. 곰곰이 종합적으로 공약을 보세요. 곰곰이 여러분들을 살리는 공약이야. 한번 이 우리나라가 잘 보세요. 70년 가물어 있는 이곳에다가 한번 비를 왕창 마중물을 부어주는 거야. 맞아, 맞아. 어? 징병제는 월 200만 원인데 계급에 따라 상황이 되는지요? 징병제는 월 200만 원인데 계급은 첫 스타트부터 진급이 되면서 올라가는 거니까 계급하고 상관이 없어요. 알겠죠? 계급이 올라가면 금액은 올라가요. 알겠죠? 그 다음에 주택지원금 신혼부부만 가능한지요? 이거는 일반 주택 융자를 받는 것은 저 지원금이 안 됩니다. 신혼부부들한테만 2억을 무이자로 주고 일반 사람들은 이자를 내요. 그런데 내가 대통령 됐을 때 그때까지 주택에 융자받은 돈은 국가가 끌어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융자금은 제로가 돼요. 그 이후에 융자 받는 건 여러분이 알아서 받는 거예요. 알겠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책임지는 거야. 맞죠? 그 말이 맞죠? 이제 확실히 알겠죠? 징병제는 원래 주택지원금 신혼부부 주택지원금 해외 교포 배당금 150만 원 부부 중 한 사람이 외국인일 경우 제외 대상이죠. 한 사람이 외국인이면 그 사람은 제외됩니다. 왜? 내국인에 한해서 주는 거예요. 왜? 해외 교포를 우리가 잘해줘야 해외 교포들이 외교관이야. 막 우리나라를 위해서 막 일하게 돼. 알았죠? 이제 해외 교포도 우리가 같이 가야 돼. 그래 우리 한국이 세계 통일하려니까 그 사람들이 있다는 게 대단히 유리해. 알겠죠? 현재 한부모 가족이 누리는 혜택은 어떻게 되는지요? 현재 한부모 가족이 누리는 혜택은 두 사람이 있으면은 한부모 가족이 어떤 사람이요?
이혼하고 한 부모, 한 아버지나 어머니 밑에서
아, 한부모 가족?
혜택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부모 가족이라도 국민배당금 나오잖아. 나오죠? 그거하고 자녀들이 30이 넘으면 또 나오잖아. 한부모 가족도 똑같은 혜택이지. 알겠죠? 혜택 똑같고 미혼모도 출산하면 출산수당 당연하지. 여고생이 출산해도 5천만 원 받아요. 결혼했다 안 했다 관련 없어요. 술집 여자가 나도 5천만 원 받아요. 누구든지 낳으면 돈을 주고 애는 양육기간에 원하는 대로 해줘요.
지가 기르겠다 그러면 기르는 비용 쏘아줍니다. 알겠죠? 그게 뭡니까? 국민배당금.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애를 낳아가지고 자기가 기르고 싶으면 기르면 돼. 왜? 5천만 원 나오죠? 또 국민배당금 나오죠? 애 키울 수 있어요. 그죠? 미혼모도 출산하면 출산 나오지. 자녀 보육료, 주부수당도 나오지. 그건 나와야 당연히. 백궁에는 애기나 노인이 없다고 하셨는데 결혼해도 출산은 없는지요? 이거 표현이 잘못됐어요. 노인은 없어요. 노인은 없는데 사람은 태어납니다. 여러분이 백궁에 가면 사람으로 태어나요. 알겠죠? 지금은 우리 인간은 20살까지 성장하잖아. 그러면 딱 수도했다가 80살 되면 죽어요. 이렇게 돼 있잖아. 백궁은 안 그렇습니다. 성장 과정이 끝나면 그냥 똑같이 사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언제나 얼굴은 20대입니다. 가꾸기 나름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나이대가 있을까? 없어요. 본인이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어요. 백발 노인으로 수정할 수도 있어요. 또 노인으로 있다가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왜? 죄 짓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얼굴은 지 스타일로 바꿀 수가 있다니까. 여기서는 여러분이 전생이 있기 때문에 못 바꿔 마음대로. 거기는 관련이 있어 없어요? 얼굴을 바꾸고 싶으면 얼마든지 수정하는 데가 있습니다. 수정. 그러니까 얼굴 수정하는 데가 뭐 성형외과처럼 이런 데가 아니에요. 가서 자기 스크린에 나오는 대로 그대로 탁 바꿔주니까 얼굴 수정하는 데가 있어요. 알겠죠? 돈 받는 데가 아니야. 재미있어 없어요? <laughs> 재미있어 없어요? 친구가 자기 애인이 있는데 애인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한다 싶으면 얼굴 수정하는 데 가서 얼굴 싹 바꿔버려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 집에 나타나. 재밌죠? 재미있는 세상이야. 자, 또 뭐야? 어디에서? 백궁에는 지구 외에 다른 별에서 온 사람들도 있습니까? 말이라고 해요. 전 은하계 우주 전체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있기 때문에 별을 지나 지구보다 170만 배 큰 게 태양이죠. 170만 배가 어느 정도냐면 요 파란 거 보이죠? 요게 화소야. 요게 점 하나가 모여가 파랗게 보이는 거예요. 그 점 하나가 지구야. 그래 이거는 태양이야. 요게 300만 화소야.
300만 개 점이 모여서 사람의 얼굴이 나와. 맞죠? 그러니까 그 지구가 태양보다 약 300만 배가 작아. 실제 크기는 170만 배, 170만 대 1인데 지구의 17배 해도 커요. 맞아, 맞아요. 170배라고 해도 커요. 근데 17만 배라, 아니, 1700배라도 커요. 17,000배라고 해도 어마어마하게 커요. 근데 17만 배라고도 커요. 지구의 17만 배. 근데 170만 배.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태양 크기야. 그게 전부가 생 다이아몬드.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만한 다이아몬드 가지고 목숨 걸 필요 있나? <laughs> 이 다이아몬드는요, 여러분 기술로 36각 이상을 못 깎아. 다이아몬드를. 현재 기술로. 그러니까 빛이 들어가면 빛이 잠깐 머물러 있다가 나와. 근데 백궁의 저 태양은 빛을 한번 우리 백궁에서 넣어버리면 그 빛이 영원히 그 안에 갇혀 있어. 그러면서 생 다이아몬드가 빛을 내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하겠죠? 탄다고요? 타면 재가 떨어지게. <laughs> 아, 태양에서 재가 떨어지는 거 상상됩니까? 여러분 전부 거짓말쟁이들이야. 과학자들이 그렇게 멍청하다니까. 태양이 타면은 태양이 재로 떨어져서 태양 사이즈가 줄어야 돼. 아, 요 기름 탱크 한번 폭발해 보세요. 펑 터지면 그 많던 기름이 줄어 안 줄어? 싹 없어져 버려요. 태양이 만약에 폭발했다. 여긴 지구는요 순식간에 불타버려요. 그런 태양이 아닙니다. 알겠죠? 어디 있노? 백궁에는 지구의 다른 별에서 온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러니까 재미가 있단 말입니다. 서로 문화가 달랐잖아. 그리고 그 사람 기억과 여러분 기억이 같을까? 달라요. 달라요. 알겠죠? 그러니까 가서 살아보면 어마어마하게 재미있고 매력적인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거기는 늙거나 죽거나 해가 지거나 뜨거나 이런 데가 아니잖아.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치 성공한 사람이 한 1조 원 들은 카드를 하나 딱 들고 세계 여행하는 것처럼 비슷해. 뭐가 어려운 게 있겠어요? 아니 1조 원이든 카드를 들고 <laughs> 해외여행만 마누라고 다니는데 뭐 걱정이 있겠냐고. <laughs> 아, 그래 안 그래요? 뭐 크루즈를 타든 호텔을 가든 마음에 안 들면 호텔을 사버려. <laughs> 맞아 맞아. 그래 마음에 안 들면 팔아버려. 하룻밤 자고 나서 팔아버려. 이 1조를 쓸 구슬이 없어. 그냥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비슷해. 오라는 놈도 없고 잡아가려고 하는 놈도 없고 없어. 지상 낙원이죠. 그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많은 시스템이 있어요.
백궁 안에 내 과거로 돌아가는 시스템, 공룡시대로 돌아가는 시스템, 과거와 미래를 자유자재로 가는 터미널이 있어. 여기 그런 터미널이 있나 지구에? 없어요. 없어. 그래 안 그래요? 거기는 터미널이 뭐 기차 타고 가는 터미널이 아니야. 과거와 미래, 옛날에 지구에 있던 시대로 들어가는 터미널 탁 들어가면 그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나오는 열쇠도 가지고 있어. 재밌어 없어요? <laughs> 환상 그 자체야. 환상 그 자체. 아름답기는 상상을 초월해. 알겠습니까? 자,
결혼해도 출산은 없는지요?
백궁에는 애기나 노인이 없다고 했는데 결혼해도 출산은, 내가 얘기했잖아. 출산이 있다고 그랬잖아. 식구가 늘어나는 거야. 늘어났는데 늙고 죽는 것만 없는 거야. 이게 여기는 태극 시대, 여기는 태극권이죠. 지구는 태극이란 뭐냐면은 태어나면은 죽는 게 있어요. 태어난 거는 한 번 나온 것은 반드시 없어져. 근데 백궁은 한 번 나온 것은 영원해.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를 태극이라고 그래. 나온 것은 반드시 없어져. 생겨난 것은 사라지게 돼 있어. 그게 무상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여기 쓰지 마라. 그게 무상이라는 글자야. 무상이라는 글자가 뭐냐면 한 번 태어난 거는 반드시 사라져. 맞아, 맞아요. 그게 여러분의 인생이야. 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육신은 한 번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없어져야 돼. 맞아, 맞아요. 이게 태극의 결점이야. 근데 백궁은 한 번 태어난 것은 영원이야. 무슨 이해가죠? 여러분들은 그게 잘 이해가 안 갈 거야. 한 번 태어나면은 영원해. 내가 미국에 비자 받아서 갔는데 미국 가서 그 안에서 또 비자 받아야 되나? 받을 필요가 없어. 한 번 받으면 미국의 국민이 됐다. 그럼 영원히 살 수 있는 거잖아. 그와 똑같아요. 알겠죠? 그런데 이 지구의 법은 한 번 나온 것은 사라져. 안 사라지는 것이 없어. 히말라야 꼭대기가 바다 제일 깊은 데였어. 그럼 저게 또 언젠가 바다가 돼. 언젠가 또 저 바다 속이 또 히말라야 돼. 이거를 수천억 번 반복해야 돼, 앞으로. 지구가. 맞아, 맞아요. 한번 올라간 것은 반드시 내려와. 내려간 것은 반드시 올라와. 알겠죠? 이게 지구의 운명이야. 그거를 지구의 호흡이라고 그래. 지구가 살아있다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바다가 옹기에서 올라올 때 히말라야 꼭대기에 골짜기에 소금 바다가 생겼어. 맞아, 맞아. 바닷물이 빠져나갈 데가 없어가지고. 알겠죠?